자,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캐릭터인 패스파인더 완전 쌩 무자본 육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를 보시면 생성된 캐릭이 하나도 없어서 링크, 유니온조차 전혀 없는 계정으로 패스파인더 육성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설정에 들어가서 그래픽을 누르신 다음에 카메라 변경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변경하면 쉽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무조건 퀘스트를 통해서 레벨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스킬은 그냥 아무렇게나 자동 분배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완료할 때마다 레벨 2씩 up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퀘스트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퀘스트를 진행하는 동안 여기 오른쪽 위를 보시면 선물 상자 같은 게 보입니다. 여기를 들어가서 이벤트를 누르세요. 그러면 메이플 패키지라고 있습니다. 이 메이플 패키지를 누르시면 골드리프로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 이걸로 이제 아이템을 구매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해주고 계속해서 퀘스트를 진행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레벨 10이 되었으니까 바로 요일 던전을 돌아주시면 됩니다. 이 요일 던전에서 어느 던전을 돌아야 되냐? 바로 목요일을 돌아주시면 돼요. 목요일에 이 경험치 증가 jewel이 있기 때문에 일단 바로 목요일 던전을 돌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티켓은 한꺼번에 여러 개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티켓 3으로 해놓고 돌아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아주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리어를 완료하였고, 자, 방금 얻은 jewel은 이런 식으로 우편함에서 받아준 다음에 여기 jewel 칸이 보이시죠? 여기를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jewel 소켓 1페이지에 경험치 획득량 요거를 하나 껴줘요. 요거를 합성해주긴 해야 하는데 이거를 합성해주기 위해서는 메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메소를 좀 더 모은 다음에 합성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계속하여 퀘스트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캐시 상점에 들어가지는데 일단 여기를 누르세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보물상자 탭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무료 보물상자를 누른 다음에 이 무료 보물상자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뽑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여기 빨간색이 막 반짝반짝 거리죠? 이거는 다 찰 때마다 눌러주면 됩니다. 이거를 사용했을 때는 이동속도도 빨라지고 공격력도 굉장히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피버 게이지가 다 찰 때마다 바로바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피버 게이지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각종 버프를 구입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돈이 굉장히 적어서 구매를 못하지만 나중에 구매할 돈 여유가 생긴다 그러면 바로바로 버프를 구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레벨 30을 달성해서 2차 전직을 하였습니다. 이 전직 같은 경우는 그냥 레벨을 달성하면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전직 퀘스트 같은 거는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돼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 천사 모양이 보입니다. 자, 일단 요거를 누르세요. 10레벨 거 받아주고 20레벨 거까지 받아줍니다. 그리고 30레벨 요 상품을 보시면 펫을 줍니다.
지금도 펫에 장착을 하고 있지만 이 펫들은 피버를 자동으로 사용해주지 않고 버프도 자동으로 사용을 해주지 않아요. 하지만 이 펫 같은 경우는 피버랑 버프를 자동으로 사용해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레벨 140까지만 찍고 이제 패스파인더를 그만둘 거다 그러면 그냥 받아서 이 펫을 사용해주시면 되고, 레벨 140까지가 아니라 패스파인더를 더욱더 레벨 높게 육성을 해줄 거다 그럴 경우에는 기존 펫 기간이 다 된 다음에 받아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레벨 140까지만 키울 거기 때문에 요거를 받아줄게요. 그리고 우편함에서도 받아주고 이제 펫 상자를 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펫 칸에서 빨간 펫 하나 장착해주고 파란 펫 하나 장착해주고 이제 노란 펫 하나 장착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피버칸이랑 버프칸이 활성화가 돼요. 자, 피버칸 이렇게 자동 등록을 해주고 버프도 자동으로 등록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퍼센트 같은 게 보이잖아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HP가 30% 이하가 됐을 때 포션을 사용해주고 HP가 70% 이하가 됐을 때 포션을 사용해주는 겁니다. 일단 이거를 90%로 놓아주세요. 퀘스트를 진행할 때는 상관이 없지만 스타포스 필드에서 사냥을 할 때는 90%에 놓지 않으면 쌩 무자본의 경우 굉장히 잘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P 90%로 착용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퀘스트를 진행해주면서 일단 상점에 들어가줍니다. 여기 보시면 상점가게 보이시죠? 요걸 누른 다음에 레벨 10제 무기를 구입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들을 전부 다 감정을 해줍니다. 여기 만약에 3줄짜리가 떠요. 그래서 3줄이 나온다 그러면 거래소에 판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벨 30을 달성하면 여기 이벤트 탭에서 또 메이플 패키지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또 구입해주시면 됩니다. 자, 무기를 감정하다가 이런 식으로 에픽 두 줄이 뜨긴 했는데 원래 물리 데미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구매 횟수를 전부 다 써버렸기 때문에 그냥 이거를 착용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거를 풀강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풀강을 해줬다? 그러면 이제 10제를 20제로 토도를 해줘요. 그리고 20제도 풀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퀘스트를 진행해서 레벨업을 해줘도 되지만 이제부터는 스타포스 필드에서 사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스타포스 필드에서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스타포스 필드에서 사냥하면 이렇게 잘 죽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HP를 무조건 90%로 놓아야 돼요. 자, 그리고 우편함에서 요런 것들을 받아줬을 거예요. 그러면 우편함에서 받아준 거는 아낌없이 사용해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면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스타포스 필드에서 사냥을 해보니까 경험치는 약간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나마 제가 방금 도핑을 빡세게 해서 경험치가 비슷비슷한 거지, 만약에 경험치 도핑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퀘스트가 더 레벨업이 빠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챕터 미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챕터 미션으로는 각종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상을 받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냥을 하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10제 모자를 구입해줍니다. 일단 10제 모자 전부 다 구입을 해서 감정을 했는데 3줄짜리가 하나도 뜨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는 진짜 꽝인 거예요. 심지어 에픽 잠재 경험치 한 줄도 뜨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레어 경험치 한 줄이라도 있는 거 풀강해서 다음 모자로 토드를 해줄게요. 이거는 장비 등급 상관없이 경험치 획득량을 받아주기 위해서 착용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제 레벨 60을 달성했죠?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벤트 패키지에서 메이플 패키지 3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봤던 천사 아이콘 있죠? 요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60제 패키지 요거 받아주시면 돼요. 60제 패키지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레벨 60 에픽 궁수 방어구 상자가 있어요. 이제 장착을 해주는데 모자는 이미 경험치 잔재를 맞췄기 때문에 이거 굳이 착용을 안 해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 골드리프가 577개가 있죠? 자, 골드리프 상점에서 궁수 탭에 들어가요. 그리고 모자를 누른 다음에 40제 모자 요거를 구입해줍니다. 그리고 이 20제 모자를 40제로 토드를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수해주고 요 모자 풀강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풀강 만들었고 이제 그대로 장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과제라고 있어요. 여기 업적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골드리프 다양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전부 다 받아주고, 그리고 이번엔 스타포스 필드 깊은 수령에서 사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도핑 계속 유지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궁수 20제 상의를 구입해준 다음에 골드리프로 궁수 40제 유니크를 구매해주도록 할게요. 이 상의를 20제로 토드, 그 다음에 20제 상태에서 또 풀강. 자, 혹시나 좋은 옵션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요것도 감정. 자, 필요없는 옵션 나왔죠? 그러면 20제 풀강을 이제 40제 유니크로 토드, 그 다음에 요것도 풀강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풀강 완료했고 이제 레벨 80을 달성했고 아까 마찬가지로 모두의 성장 지원 보상을 받아줍니다. 그리고 상자를 까줘요. 지금 모자 상의 하의는 유니크로 맞췄거든요. 하지만 장갑하고 신발은 유니크로 못 맞췄기 때문에 일단 장갑하고 신발은 갈아 끼워줍니다. 그리고 레벨 80이 되었으니까 이제 사냥터로 옮겨줘요. 사냥터는 구름공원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중간 퀘스트를 하면서 레벨 89를 달성했는데 이제 사냥터를 선인장 사막 여기로 옮겨주도록 할게요. 이제 레벨 95를 달성했고 이번에도 사냥터를 옮겨주도록 할게요. 사냥터는 붉은 모래 사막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추천 사냥터는 연구소 102호, 레벨은 99부터예요. 뭐 97에 가도 상관없고 96에 가도 상관없지만 생 무자본은 딜량이 약한 편이라서 레벨 99가 되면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벨 99를 달성했으니까 아까 말한 대로 사냥터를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냥터는 연구소 102호 여기로 옮겨주도록 할게요. 이제 레벨 100을 달성했습니다. 레벨 100을 달성했으니까 모두의 성장 지원 보상 받아주고 이제 100 에픽 궁수 방어구 상자 요거까지 까줍니다. 그리고 장갑하고 신발은 40제 유니크로 맞추지를 못했으니까 장갑 착용해주고 신발까지 착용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왜 40제 유니크로 맞추냐, 이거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40제 유니크 풀강하면 스타포스가 10성이고 에픽 같은 경우는 7성밖에 받지를 못해요. 그리고 유니크 방어구를 보시면 세트 옵션이 있지만 이벤트로 받은 에픽 방어구를 보시면 세트 옵션이 없습니다. 나중에 레벨이 더 높은 사냥터를 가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스타포스를 맞춰줘야 하는데 이 이벤트 방어구로는 스타포스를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40제 유니크로 맞춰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패스파인더 레벨 1부터 레벨 100까지 육성을 해보았는데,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레벨 101부터 레벨 140까지 육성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